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복된 이 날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어, 새벽 제단에 나오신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는 것이 유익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는 것이 유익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예수님을 믿는 성도에게 어려움, 어려움이 있는 것은 당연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우리가 원하는 것은 뭐예요? 어려움이 없기를 원하죠. 안 그래요? 어려움이 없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세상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도, 그래서 어떻게 해요? 성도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와요. 잘 믿는지, 그래도 네가 예수님을 믿을 것인지. 그렇게 이제 세상이 믿는 성도들을 핍박하고 또 믿음 생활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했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못, 받아들이지 못하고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속한 성도 역시 미움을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당할 때요, 예수 믿는 것으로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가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말, 아, 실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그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왜요? 하늘에서 상이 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보면은 사도들도 예수 믿는 것으로 인해서 핍박을 당할 때에 내가 그들이 이제 하나님, 하나님을 인하여서 핍박받는 것을 기뻐했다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어려움이 없는 것이 좋다 해서 참 어려, 아무 어려움 없도록 세상과 타협하며 지낼 때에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세상은 믿는 성도들을 핍박하는 것이 당연하고요. 예수 믿는 성도들은요, 예수 믿는 것으로 인해 어려움 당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겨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가 우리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역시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이 떠나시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 했습니다. 성령님은 예수님과 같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 곁을 떠난다 했습니다. 제자, 예수님께서 제자들 곁을 떠난다 할 때에 제자들은 이제 걱정이 앞서는 거예요. 왜요? 지금까지 자기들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던 그 예수님이 떠나가시면 어떻게 될까요? 또 사랑하는 선생님이 어떻게 해요? 사랑하는 스승이 자들, 자들과 함께하지 않고 떠난다 할 때에 제자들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슬퍼했습니다. 예수님을 떠난다는 말씀을 들은 제자들 어떻게 했을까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지금까지 누구, 누구만 믿고 따라왔어요? 누구만 보고 따라왔어요? 예수님만 보고 따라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그렇게 믿고 따라온 예수님께서 자기들 곁을 떠난다 하실 때에 제자들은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
그 염려와 걱정이 앞섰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디로 가십니까? 라고 묻지도 않았습니다. 왜? 이 우리 어떻게 되지? 하는 근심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먼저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너희, 내가 너희를 떠난다 할 때 어디로 가시는, 어디로 가십니까? 묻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에게로 가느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말씀하셔요. 왜 가신다고요? 아버지께 왜 가실까요? 아버지께 왜 가실까요? 왜 돌아, 아버지께로 돌아가실까요?
우리 처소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준비하기 위해서.
예배.
그리고 다시 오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 곁을 떠나셔야 돼요. 왜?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준비하셔야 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자신이 비록 제자들 곁을 떠나게 되지만 그 제자들 떠나는 것이 아픔이고 슬픔이고 고통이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내가 너희들 떠나는 것이 유익이다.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지 않는 것, 함께하는 것보다는 함께하지 않고 너희를 떠나는 것이 유익이다 했습니다. 왜요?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면 뭐가 오지 않아요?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지 않습니다. 성령님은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같이 육신을 갖지 않고 또 예수님 역시 육신을 가지고 계시기에 어떻게 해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아요. 지금 이 시간에 예수님은 어디 계세요?
지금 이 시간에 어디
한 곳, 그러니까 제자들과 육신을 가지신 예수님은 한 곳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 육신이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지금 이곳에서 주님 도와주세요 하면 어떻게 될까? 들으시지만은 어떻게 육신을 가진 예수님은 뭐야? 순식간에 왔다 가서 여기 와서 만난다도 돼요. 나 바빠 뿅뿅뿅뿅 하고 돌아다니셔야 될 거예요. 왜? 육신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나 성령님 뭐라고요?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영이시기에 어디든지 계셔요.
그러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어? 내 안에 성령님이 누가 어디 계셔요? 내 안에 계셔요. 또한 동시에 누구 안에? 누구에게 계셔요? 여러분에게도 계셔요. 또 이 시간 구례 땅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저 지구 반대편 미국에도 계시고요. 성령님은 어디든지 계셔요. 성도들이 계신 그곳 어디든지 계셔서 제자들을, 예수 믿는 성도들을 도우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응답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그들을 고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면, 그래서 어떻게 내가 너희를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이 가신 후에 성령님이 보내주신다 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시면 뭐 하실까요? 먼저 책망하셔요. 무엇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책망하시고요. 의에 대해서 책망하시고요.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십니다. 이것이 성령님의 사역이에요. 성령님이 행하시는 그 심판은 정확합니다. 그런데 그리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변명할 수 없습니다. 그 성령님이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다 합니다. 어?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다 할 때에 우리가 지은 죄가 한 가지예요? 두 가지예요? 예?
많아요.
우리 지은 죄가 몇 가지예요?
많아요.
많아요? 근데 성령님이 오셔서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데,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다. 심판하시는데 죄에 대해서, 죄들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다고요. 제가 한 가지만 묻는 거예요. 무슨 죄?
예수님 믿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성령님 오셔서 먼저 이것부터 물어도 예수 믿었냐? 다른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 뒤에 다른 거 뭐 중요해, 뭐 다른 게 중요해. 너 예수 믿었냐? 그거 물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었는데 아니, 다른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 다른 죄들에 대해서 너 무슨 죄 지었냐, 무슨 죄 지었냐, 무슨 죄 지었냐, 무슨 죄 지었냐 묻지 아니하시고 너 예수 믿었냐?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까요? 저요? 예수님 믿어요. 그 믿음에 대해서, 그 예수 믿은 것에 대해서 심판하신다. 왜요? 예수 믿은, 예수, 예수님을 믿으면 어때요? 그 뒤에 있는 모든 죄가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의 보혈로 다 용서함 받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어떻게 해요? 예수 보혈로 다 씻겨져요. 감추어져요. 믿으셔요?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내 지은 모든 죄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는 감추어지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또 하나님도 그것을 간과히 여기신다, 대충 보아 넘기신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다른 것보다 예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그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왜? 성령님 오셔서 이 한 가지만 보셔요. 뭐요? 예수 믿었어? 너 예수 믿었어? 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이 뭐예요? 죄, 우리가 지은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이 뭐예요? 뭐예요?
예수님 예수님 믿는 거.
제가 어려운 거 물어요? 그래, 예수 믿는 것이. 근데 그걸 묻는 거예요. 예수. 또 죄에 대해서 그 피할 수 있는 그 길, 예수 믿었냐? 그래, 그 대답에서 아니요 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의 지은 죄가 다 드러나게 되어져요. 우리 지은 죄들에 대해서 그때 심판하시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보면 그렇잖아요. 생명책이 있고요. 우리의 행위를 기록한 책이 있다 했습니다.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를, 우리의 행위를 기록한 책을 볼까요? 안 볼까요? 안 봐요. 왜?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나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지은 행위를 따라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오늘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심판할 때 죄에 대해서 묻는다 했습니다. 어떤 죄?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어떤 죄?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예수님.
의에 대해서 심판한다 했습니다. 왜? 어떤 아버지, 예수님이 아버지로, 아버지께로 가시기 다시는 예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이고요. 심판은 뭐야? 세상 임금이신 예수님께서 심판받았기 때문이다 하십니다. 오늘 예수, 우리 예수님이 가시고 예수님 대신 이 땅 우리, 우리와, 우리와 함께 하실 보혜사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신 것처럼 오늘 예수 믿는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 성령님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데 무슨 우리의 지은 죄, 우리의 무슨 죄요? 너 예수 믿었어? 너 예수 믿었어? 너 예수 믿었어? 그거 가지고 심판해. 그러니까 오늘이요, 내가 예수 믿는 것이요, 여러분 어떻게 여기십니까? 예수 믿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셔요? 에이, 시간 나면 믿고 시간 안 나면 에이 말고. 그러니까 내가 있는 것 중에 하나 인심 쓰듯이 믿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 믿는 거에 대해서요, 그냥 아이고 바쁘면 나중에 믿지 뭐, 어, 어 바쁘니까 나중에 나중에 다른 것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몸이 아프면 어떻게 합니까?
병원
예? 권사님, 병, 병원 가요, 안 가요?
가요.
안 가잖아요.
음, 가요.
안 가잖아요. 나중에 하지. 나중에 가. 그러다 큰 거 다치지. 안 그래요? 아프면 어떻게 해요? 병원 가는 게 당연해요. 그러니까 아프면은 아무리 중요한 일이 있어도 어떻게 해요? 결혼할 신부가 결혼식 날 아프면 어떻게 할까요? 꼭 참아요? 아니요. 병원 가요. 병원 가야 돼요. 오늘 우리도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 땅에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예요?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영생인데, 영, 예수 믿지 않으면 어때요? 영벌인데. 가장 중요한 거 선택해야 돼요. 성령님 오셔서 뭐에 대해서 심판하신다고요? 다른 거 안 봐요.
예수님.
너 예수 믿었냐?
따라해 보실래요? 너 예수 믿었냐?
너 예수 믿었냐?
누가 역시 성령님 오셔서 그것으로 심판하셔요. 그러면 오늘 예수 믿는 것 귀하게 여기십시오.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길, 우리로, 우리가 지은 모든 죄에 대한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길 뭐예요? 예수 믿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잘 믿읍시다. 왜? 우리가 살 길은 뭐예요? 예수 믿는 것밖에 없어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 다른 거 없어요. 예수 믿는 것밖에 없어요. 다른 길 없어요. 다른 방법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것을 선택하십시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십니다. 오늘도 예수와, 예수님과 함께하는 예수님 믿고 의지함으로 오늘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성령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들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